일단 아, 이상한데. <laughs> 다파는 오빠들은 안전을 추구한다. 영상 촬영 때도 헬멧을. <laughs> 이 새끼가 새끼가 저놈의 새끼가 저놈의 새끼가. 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지금 어드벤처가 종류별로 공유냉, 다음 수냉, 일이오공까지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. 어드벤처가 사실 요즘 좀 귀합니다. 지금 이 차는 따끈따끈한 정말 신차, 그냥 신차입니다. 트리플 블랙. 지금 가방을 블랙 삼 박스, 그 다음에 머플러가 아크라포빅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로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. 어, 블랙 가방은 비쌉니다. 일반 가방보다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비싼 걸로 알고 있고, 머플러도 신형 달려 있고요. 트리플 블랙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. 이 차량은 이십일 년식 며칠 전에 진짜 박스를 오픈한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옆에 있는 차량은 십팔 년식 지에스 어드벤처입니다. 아, 이 비교도 할 수 있겠구나. 둘 다 수냉이긴 하지만 일이오공으로 바뀐 거고, 계기판이 바뀌었죠. 계기판도 바뀌고 트리플 블랙 핸들까지, 예, 다 검정색이네. 출력도 조금 높아지고 트리플 블랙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. 어, 이 차량도 블랙이네. 이 차량은 이천육백구십만 원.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고, 이 차량은 현재 키로수가 이만 칠천칠백십일 킬로미터. 이 차량은 신차를 구매하셔서 유라시아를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옵션이 조금 많이 되어 있습니다. 라이트 가드, 블루투스 스피커를 해두셨네요. 그리고 투라텍 상부 가드 해두셨고, 어, 디젤 퀵 차저 해두셨고, 그리고 머플러는 안 되어 있고 철가방 삼 종 되어 있고요. 좌우궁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차량도 일 인 차주 그대로고 사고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다, 그, 다 그러고 보니까 다 블랙이네. 이 차량은 구십 주년 기념 모델. 어, 키로수가 칠만, 칠만 팔천백오십육 킬로미터인데 일 인 차주 분께서 칠만 한 칠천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하시고, 지금 이 대 차주분이 구매를 하셔서 안개등하고 달아놓으셨는데 사정상 판매를 하시는 천이백구십만 원인데 조금 빨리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천이백오십까지 가능하겠습니까? 천이백오십까지 팀장님 허락을 받았습니다. 네, 제일 무서운 분이십니다, 저기. <laughs> 네, 제일 무서운 분. 그리고 무사고 차량은 확실하고요. 저희가 신차를 판매를 한 차량이기 때문에 내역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요. 최근에 핸드폰 무선 충전이랑 안개등 두 세트, 총 안개등이 여섯 발 장착되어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십팔 년식 어드벤처는 앞뒤 타이어는 교체 시기가 됐고요. 앞뒤 타이어 교체 시기가 된 건 알고 계셔야 되고, 지금 구십 주년 기념 모델은 타이어 상태든 뭐든 올 점검을 다 마친 상태입니다. 타이어도 교체하셨고 이것저것 오일류 다 교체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, 신차는 오늘도 연락이 오셨던데 곧 판매가 될 것 같고요. 트리플 블랙 어드벤처 안 팔리면은 이호철 팀장님이 타신답니다. 안, 팔아야 됩니다. <laughs> 팔아보자. 안 되면 내가 탈게 이거. <laughs> 좀 힘듭니다 요즘. 팔아야 됩니다. 양말에 구멍이 나서 양말을 사러 가야 됩니다 오늘은. 끝. 조만간 해외 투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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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조만간 해외 투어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출발.